오늘 집 근처에 있는 놀이터에 왔어요. 놀이터 클래스가 진짜 다릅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엄청 엄청 넓어요. 저 밑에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수연이가 같이 놀 친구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직 친구를 못 사귀어서 일단은 제가 열심히 빡세게 놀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laughs> 오늘 도시락도 사와가지고 도시락도 같이 까먹으면서 놀 겁니다. 애들 진짜, 진짜 좋죠, 놀이공원. 일단 자리 한번 잡아볼까, 우리? 이 사람들처럼. 여기 보세요. 와, 진짜 너무 좋다. 와우, 좋다. 수연 어때? 엄청 크지?
응.
너 이런 거 본 적 없을걸, 한국에서?
본 적 있는데.
곰도 있어, 곰. 베어. 와, 수연이 좋아하는 저거 시소. 아니 뭐고 그네. 아, 저 이제 그네 가방 저기 놔둘게. 이야, 진짜 이 하늘이랑 하늘, 응?
저기 자리가 있긴 않은데 햇빛이라서.
아, 여기 자리 아빠 한 개 있어.
어디?
저기 right there.
엄마, 우리 놀고 올게.
응.
가자.
하이파이브. 갑시다. 야, 애들도 많다. 근데 더운데도 <clears throat> 그늘은 더운데, 아니다, 햇빛은 더운데 그늘은 그래도 좀 괜찮다, 그지?
응. 응. 아빠, 저기 좀 봐봐.
응?
저기 한 개 있는데.
아, 저기 있는데 너무 덥게 돼 있다, 맞지?
응.
아까 저 자리가 좋았는데 누가 차지하고 있더라. 그래도 우리 지금 자리도 괜찮아. 저기도.
하필 햇빛이라서.
어, 저기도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빠,
응?
내가 타고 있었는데
응. 네.
아빠가 없어졌다.
응.
그러면 내가 우리 이렇게 하자.
응. 응.
처음 놀이했던 장소로 가기.
저기로 의자로 오기.
아니, 이쪽으로.
왜?
처음 놀이 했던 장소.
그래? 오케이. 그렇게 살 거야?
응. 그렇게 해서 어쨌든 아니, 아빠 왜 안 밀어줘 그냥.
똑바로 앉아야 밀지. 그렇게 하면 못 밀어, 아빠.
어.
자, 자.
우리 도시락 사와서 도시락까지.
왜요?
먹기 싫으면 줘.
오늘은 저희는 짜란, 저희 아침에 수영할 수 있다고 해서 수영장 왔어요. 입장료는 5불. 5불이고 토요일은 8시부터 11시까지. 그래서 좀 늦긴 했는데 일단 2시간 즐겨보려고요. 들어가 봅시다. Let's go. Okay, we are not membership is.
엄마, 야외 수영장이야.
아, 오케이.
엄마, 이거 좀 봐봐, 야외 수영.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엄마, 야외.
우와.
아, 엄마, 나 좀 봐봐.
이야, 수영장.
엄마, 나 좀 봐봐. 팔이야.
<laughs> 신나?
팔이야. 아, 너무 신나. 아, 저 빨리 그냥 지금 그냥 이렇게 들어가고.
오, activity room도 있다.
Activity room은 뭐야?
우와, 이 방 빌려서 쓸 수 있나 보다.
아,
엄마, 우리
안 하고도 밖에 그냥 부모님 앉아 있을 수도 있네, 그냥.
그러네. 오, 좋다.
바로 수영하러 가자, 엄마.
그래, 지금 갈 거야.
우리는 그냥 저기 앉아있지 말고 우리는 우리 다 같이 전부 다 수영하자. 어때?
아,
오케이, 아, 여기 pay 한대 있네.
<laughs>
예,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이제
아니, 저거 물어봐요.
아빠, 우리 빨리 뛰어가자 하자.
다.
엄마, 아빠 저기 깊어? 저기 깊어?
우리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갑니다. 우와, 좋다.
나도 깊은데 하고 싶다. 다시 많이.
즐겁게 수영하고 왔습니다. 보자. 한 2시간 좀 넘겠네. 아이고, 좋네, 좋아. 다음에 여기 또 와야겠다. 여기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해도 돼. 나 화장실 가야 되면 이렇게 I am go to the restroom. 이렇게 할까?
Can I? 여기 있어, 이거. 와, 이쁘다.
아빠, 아빠, 우리 여기 들어가자.
어? 아, 그래, 알겠어.
우리 여기 들어갈 거야?
그래, 그래.
엄마, 나 좀 봐봐.
흥분하지 마.
엄마, 나 좀 봐봐. 엄마, 나 좀 봐봐.
엄마 지금 찍고 있어. 기다려봐.
아니, 엄마.
기다려. 와, 진짜 이쁘다.
와, 진짜 예뻐. 아, 저 내 심장 한 개가 확인했다.
응, 아니, 앞 들고 왔어. 기다려봐.
와, 날씨 봐.
아빠? 아빠?
날 찍는 거야?
아, 커피.
<laughs>
그리고 여기 공원마다 이렇게 바베큐를 먹을 수 있게 그릴도 딱 따로 있고 너무 좋다. 저기가 보이는 게 그거 fishing zone. 그러니까 뭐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낚시할 수 있는 장소인데 저기서 물고기를 잡아서 여기 바로 들고 와서 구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게요.
산 바다 맛?
바다 맛?
짠맛 짠.
짠맛? 여기 river야, river.
왜?
이제 우리 물놀이 할까, 수연아?
아, 마음이 언제 할 거야?
수연아, 좀 작게 얘기해. 시끄러워. 시끄러워.
우리 아빠. 왜?
옷 갈아입고 왔어?
아.
잘해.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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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는 안 먹어?
먹을까요?
엄마 먹을 거야.
보자.
수연이가, 아빠가 수연이 먹는 거 찍고 싶어. 등 펴고.
오.
여기 펴고.
내가 근데, 오, 잘라, 잘라.
앙. 어때?
먹어요?
어.
<laughs>
<laughs> 양파지.
어때? 맛이 어떤가요? 최고예요?
맛있는 것 때문에.
응. 그래도 맛있어?
응.
응. 최고 한번 해줘. 카메라 보고. <laughs> 먹자, 우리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표정이.
됐나?
이렇게 다섯 마디?
<laughs>
마디?
아니, 그런 스타일 말고 그냥 밑에만 살짝 치면 되잖아.
뭐?
밑에만.
진짜 머리카락 다 날려버린다.
<laughs>
예쁘게 해주세요.
잠시만, 간지럽다, 간지럽다. 응.
가볼게요.
아, 잠시만, 귀 잘린다.
조용히 하세요.
어, 야!
조용히 해.
놓치면 어떡하냐.
어.
이 머리 내가 잘라줄게. 야, 야, 잠시만. 갑자기 왜 작은 걸 자르는데? 어? 어?
가운데 연결 시켜줘야 되네. 알지도 못하면서.
<laughs> 아이씨, 왜 웃는데? 어? 어, 왜 웃는데? 어떻게 됐는데? 어, 왜 웃는데 갑자기?
아니야. 아무래도 짧게?
아니, 너 너무 짧게 자르니까 이상하잖아.
응?
밸런스가 맞아야지.
응, 짧게.
자, 이상한 소리 내지 마, 그만. 왜?
뭐가 문제야?
뭘 머리 문제 뒤지고 못 자르니까 그렇지. 됐어?
응, 됐다.
됐어?
응, 응.
머리 감는다.
내가 풀어줄게. 보자. 내가 한번 봐봐.
잠시만. 머리 garage에서 머리 자른 garage 살롱. 우리 미용사. <laughs> 우리 집 garage 살롱 주인장.
잘라드립니다. 오세요.
Garage 살롱 주인장. 일단 아직 제 머리를 안 본 상태고, 머리를 감고 오겠습니다. 아, 머리 내일 회사 출근 못하면 어떡하지?
머리는 일단 다 감았고, 과연 아직 거울을 안 봤는데 과연 머리가 어떨지. 두둥! 어? 어? 생각보다 어? 아, 근데 아, 마음에 안 드는, 어? 아, 약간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아니, 머리가 이상한 거야, 얼굴이 이상한 거야, 뭐야? 아, 약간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구렛나루? 아, 약간 그래도 집에서 자른 거 치고 괜찮은데, 아, 내가 염색을 해서 이게 너무 이 구분이 되는구나, 이쪽이랑 이쪽이랑. 아, 진짜 이거 머리가 문제가 얼굴이 문제가 알 수가 없는데? <laughs> 알 것 같다. 어디 뭐가 문제인지 알 것 같네. 아, 아무튼 생각보다 괜찮네. 머리가 만족 만족. 좋아 좋아. Good good. <laughs> 머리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머리 얼굴 이상한 게 아니고 머리가 이상한 것 같은데. 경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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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얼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얼굴이
이거 뭐 근데 이 버섯을 만들었어 여기? 어? 어? 경아 봐봐.
머리가 그렇게 생겨 먹었더라고.
이거 그냥 내일 회사 못 갈 것 같은데? 부끄러워서?
있어.
좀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 선생님,
아, <laughs> 힘들어.
어떡해.